바늘 가는데 실이 빠질 수 없죠.
난 바다에 나오면 마음이 더 편해. 거기 올라가면 거기 이제 파닥파닥 하는 거 그런 거 보면 너무 좋고 그게 좋아요. 내 천직이야 그게. 별로였었는데 우리 처음으로 작년에 못 잡았지. 근데 올해 잘 돼갔지.
올해는 초창기 때 잘 풀릴란 것 같아.
응.
막다른 길 끝에서 만난 김철오, 신영숙 부부의 황금바다. 지금 남쪽 바다엔 부부의 희망가가 시작됐습니다. 쭉 뻗은 진도 대교를 지나 남쪽으로 달리길 30여 분. 앞으로는 오밀조밀한 동령계 포구가, 옆으로는 야트막한 동산이 자리한 진도 남선마을입니다. 이 산수 좋은 마을 한가운데 철호씨네 부부가 살고 있는데요. 동트기 무섭게 아침 출근길에 나서는 부부. 빡빡한 도시를 떠나왔건만 어쩐지 더 쫓기듯 출근을 합니다. 달라진 것이 있다면 출근길 풍경. 탁 트인 해안도로를 5분쯤 달리다 보면 네, 이 바다가 부부의 직장이라고 합니다. 10년 전에 귀어를 했더랬죠.
이게 배 두 척이 저희 배예요. 이제 저것은 큰 배는 고기 잡는 배고 작은 배는 다시마 양식이나 톤 양식, 미역 양식 그럴 때 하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조업을 준비하는 부부의 표정이 비장한데요. 오늘이 바로 올봄 첫 출항이라고 합니다. 부부에게 귀어는 은퇴 생활이 아니라 또 다른 직업인 어부로서의 인생 이막이죠.
오자는 내 이름 오자 따고 영자는 집사람 영자 따고 영으로 한 거예요.
부부의 이름을 건 오영호가 드디어 바다를 향해 출발합니다. 겨울 내에 파도가 높아서 바다에 나가질 못했으니 근 2달 만에 나선 조업. 닻을 올리고 파도를 가르길 30여 분. 어장을 살피는 철호 씨의 눈빛이 반짝이면 아내 영숙 씨가 키를 넘겨받고 철호 씨는 그물 내릴 준비를 합니다. 자, 눈빛만 봐도 손발이 척척 맞으니 환상의 콤비가 따로 없지요. 그런데 영숙 씨 표정이 영 좋질 않아요.
섬들이 가깝게 보인다고. 비 올라 그래서 그런데.
걱정 반 기대 반으로 드디어 봄바다를 향해 첫 번째 그물을 내립니다. 낮 기온이 크게 올라 이미 계절은 한 달 정도 앞선 상태지만 바다 날씨는 영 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4월 말 정도 되면은 그때가 수온이 한 18도 정도 올라올 거예요. 햇빛이 강하게 찍으면 수온이 금방 상승하는데 또 날씨가 흐리니까는 이게 수온이 올라가는 건 사람들이 뭐란 가니 우리 은행 가서 새우은행이라고 그래.
새우은행이라고 그래요.
우리 은행 가서 돈 좀 찾아갖고 와야 되겠다 그러고 나가요. 한 40만 원어치?
40만 원?
두 사람에서 두 부부에서 한 40만 원 벌면은 용돈 되는 거 아니에요?
한창 때는 하루에만 200만 원어치도 넘게 잡힌다고 하는데요. 시작이 좋은 걸 보니까 올봄 기대됩니다.
옛날에는 배 타면 뱃놈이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뱃 양반이라고 하죠. 그럼 이제 뱃놈이 아니라 뱃 양반 된 거 아니에요? 그럼 성공한 거랑 다름없죠. 열심히 하면 1억 정도는 벌어요.
귀어를 하면서 가장 많이 변한 사람은 아내 영숙 씨일 겁니다. 살림만 하던 전업주부였던 영숙 씨는 시골 생활도 처음이요, 바다 조업도 처음, 하다못해 운전도 처음이었더랬습니다. 그런 영숙 씨가 혼자 씩씩하게 어딜 가나 했더니 항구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수협 위판장.
간재미. 18개. 18. 이거.
아하, 홍새우를 잡는 과정에서 딸려나온 다른 고기들을 팔러 왔군요. 그때그때 가져다 팔면 뭐 큰 돈은 못 돼도 배 기름값은 건질 수 있습니다. 뭐 비상금도 조금 챙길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 조금 성가셔도 부지런을 떨 수밖에 없지요.
아니, 여기 간재미 갖고 왔는데, 어제 18개 하고, 오늘 11개.
<laughs> 영숙 씨 신받습니다. 거저 걸린 물고기로 꽤 짭짤한데요.
가서 계산해봐서. 응. 10만 원.
알았어요. 고맙습니다.
지금 오늘 여기서 얼마 버신 거예요?
10만 원. 아유, 내가 팔면 20만 원 만들 수 있는데. 아쉽다. 살려놨다가 장날 가면 팔 수 있거든. 근데 맨날 장에 가다 장돌박이 되게 생겼어요. <laughs> 너무 싸니까.
자고로 자꾸 움직여야 돈이 되는 법.